오늘 아침 말씀은 창세기 44장입니다. 창세기 44장 함께 말씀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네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넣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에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단코 하지 아니하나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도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돌아 올라갈 것이니라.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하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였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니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오늘 이제 창세기 44장의 말씀은 요셉이 이제 자기 형들을 테스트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43장에서 준비된 요셉 그리고 책임지는 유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이제 유다가 더욱더 본격적으로 그 테스트에 제대로 응답을 하고 있는 그런 광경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테스트를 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시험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를 온전한 삶으로 이끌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 중에 하나인데, 하여튼 요셉이 이제 자기 형들에게 일단 식사를, 식물을 같이 나누고 음식을 먹고 그 다음에 그들을 이제 출발하게 합니다. 출발하게 하면서 베냐민의 자루에 자기의 은잔을 넣게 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빨리 또 따라가서 이제 도둑질했다고 그렇게 하면서 결국은 은잔을 발견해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요셉의 형들이 은잔을 도둑질했다고 하는 이 증거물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습니다. 다 다시 이제 요셉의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이제 요셉의 집에 돌아와서 여전히 이 형들을 대표해서 말하는 사람은 바로 유다입니다. 넷째 아들 유다가 바로 형들을 대표해서 요셉의 집에 가서 이제 그 말을 하게 됩니다. 16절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그러니까 유다는 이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잘 몰랐는데, 예를 들어서 이 베냐민이 은잔을 가지고 갈 줄을 아무도 몰랐고, 물론 베냐민 자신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그 상황 속에서 유다는 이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이 악한 짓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 물론 이것은 이제 전에 요셉을 팔아버렸던 그 죄악을 기억하는 그러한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유다가 요셉에게 보이는 것은 바로 이 요셉이 원하는 것이 무언가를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요셉의 대답, 요셉의 질문은, 요셉이 테스트하고자 하는 그 질문은 너희가 진짜 너희 동생을 얼마나 사랑할 수 있고 지킬 수 있느냐, 아버지를 위할 수 있느냐, 이 한 가족으로서 진짜 사랑하는 가족을 이루어가고 있느냐, 이게 바로 요셉이 묻고자 하는 그런 질문이고, 이제 그것에 대해서 이제 유다가 대답을 하는 입장에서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찾아내셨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 있는 것을 일단 유다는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다, 우리 모두가 다 이제 노예가 주의 종이 되겠나이다, 노예가 되겠다 그렇게 표현하니까 또 요셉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은잔이 발견된 자, 저 베냐민만 여기에 머물러 노예가 되고 너희들은 집으로 다 돌아가라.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결국은 옛날에 그 어떤 형들의 심성으로 보면 이 요셉을 팔아버렸던 그 심성을 가지고 그저 베냐민 하나 남겨두고 우리만 살자 하면 얼마든지 갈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18절에 보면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더 가까이, 한 발짝 더 가까이 가서 더 적극적으로 더 열정을 가지고 이제 요셉에게 이제 말하게 해달라 그러면서 이제 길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다가 하는 그 얘기는 결국은 우리가 이 아이를 데리고 가지 아니하면 이 아이도 문제지만 이 아이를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가 더 큰 문제입니다. 아버지가 죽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죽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와 아버지가 생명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내가 이 아이를 데리고 올 때에 내가 책임지고 내가 담보물이 된다고 말했기 때문에 내가 노예가 되겠으니까 대신 이 아이는 돌려보내주세요. 그 유다가 요셉에게 하는 얘기가 그것입니다. 바로 그러니까 이 유다가 고백하고 있는 요셉의 문제에 대한 대답, 정답이 뭐냐? 결국은 전에는 동생을 팔아버린 그런 죄악이었지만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동생을 위해서 내가 노예가 되고 내가 팔리겠습니다 하는 진정한 회개, 진정한 회개가 바로 정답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뿐만 아니라 그 일을 하는 과정 속에서 철저하게 드러내는 것이 바로 아버지에 대한 사랑, 그리고 형제에 대한 희생, 이것이 바로 유다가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요셉 앞에 가서 물론 이제 자기 대표해서 전체 얘기를 하긴 하지만 하여튼 자기 자신이 노예가 되고 저 동생은 결코 우리 여기에 있어서는 안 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 아버지가 지금 나이도 많고 한 130세나 되고 나이도 많은 노인이 또 옛날에 11번째 아들 요셉도 없어졌는데 또 그 막내도 또 없어지면 큰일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죽으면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유다가 요셉에게 하고자 하는 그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요셉이 구하는 그 문제, 테스트에 대한 유다의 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이 뭐냐 하면 결국은 사랑이라고 하는 말 한마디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탄절을 앞두고도 있지만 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시는 것, 죄인에 대한 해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사랑으로 아들을 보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을 내려놓으시고 전부 이 사랑의 얘기인데, 결국 유다가 지금 요셉 앞에 고백하는 것도 바로 그 사랑으로 지금 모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그냥 분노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서 요셉을 팔아버렸지만 이제는 그것이 잘못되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악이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뉘우치고 깨닫고 있는 상황에서 아버지에 대한 사랑 그리고 동생에 대한 사랑, 이런 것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랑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결국 사랑은 그냥 뭐 감정적으로 좋아한다 하는 그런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그 사랑의 대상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것. 그래서 저 동생을 돌려보내주세요. 내가 대신 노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이 세상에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한다고 얘기하면서 서로 조건적이고 네가 이만큼 해주면 나도 이거 해준다, 뭐 이런 정도 얘기, 그런 얘기들을 많고, 아니면 그냥 무조건 좋다, 그냥 감정적으로 기분으로 좋다 하는 그 정도로 사랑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런 일들이 많은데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은 바로 희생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안다면 지금 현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이 세상에 대한 답이 뭐냐, 정답이 뭐냐, 하나님께서도 원하시고 사람들에게도 필요한 것이 바로 사람을 사랑할 줄 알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할 줄 알고, 그래서 아버지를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가운데도 가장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에 대한 사랑, 그것은 우리가 이런 일을 잘못하면 아버지가 슬퍼하고 아버지가 죽을 것이다. 아버지에 대한 배려와 염려, 이것이 바로 사랑이고, 또 동생이 죽으면 동생이 노예가 되고 우리끼리만 편하면 안 된다. 내가 대신 노예가 되겠다. 바로 희생하고 남을 위해서 내가 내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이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 이것이 요셉이 구하는 문제였고 유다가 그 대답을 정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그 다음 이제 45장에서 이제 완전한 우리 만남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겠는데, 하여튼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창세기 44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어떠한 이 좋은 뭔가 다음 새로운 관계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려운 시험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처음에 그 뜻을 잘 몰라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는지 모르고 그냥 괴로워하기만 하고 왜 이런가 하고 그냥 염려만 할 수가 있겠지만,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은 한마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 이걸 우리가 다시 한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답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 해답이 뭐냐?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으로 아들을 보내시는 그 사랑처럼 오늘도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알고 또 형제를 사랑할 줄 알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알고 남의 입장을 이해할 줄 알고, 다른 사람이 저 아버지 우리 야곱이 이 베냐민을 안 데리고 가면 아버지가 어떻게 될 줄을 이 유다가 계속 생각을 하면서 요셉 앞에 지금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결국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마음, 다른 사람의 처지와 입장, 그것들을 이해하면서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것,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야 될 그러한 해답이 있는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 속에 바로 요셉과 유다를 통해서 이제 이 12지파가 한 가족으로 다시 한번 회복되어 가는 그런 과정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창세기 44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어떠한 문제에 있어서도 이 마스터 키가 뭐냐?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아버지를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이 유다처럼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사랑, 또 우리 믿음의 형제에 대한 사랑, 그리고 우리의 이웃, 불신의 이웃들에 대한 그 사랑까지도 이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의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문제든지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유다처럼 문제를 해결할 줄 아는 그런 삶을 꼭 사시고, 그로 인해서 주어지는 그 놀라운 은혜와 복을 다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꼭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 주시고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또 찬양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며 아버지의 그 크신 은혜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는 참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이 생겨날 때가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그 문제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좌절하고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몰라서 늘 염려할 때가 많은데, 그러나 그 모든 문제 앞에 진정한 해답이 사랑할 줄 아는 것임을 다시 한번 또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가 그와 같은 그 곤란한 문제 앞에서 온전히 아버지를 생각하고 동생을 생각하며 사랑하며 자기를 내려놓는 그 회개가 바로 진정한 해답이었듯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사랑할 줄 아는 이 삶을 살아가는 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또 믿음의 형제들과 또 특별히 불신의 이웃들과 또 모든 이웃 영혼들을 사랑할 줄 아는 이 사랑의 삶으로 저들이 이 땅 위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의 그 처지와 입장을 이해할 줄 알고 배려할 줄 아는 그러한 이해하는 마음과 또 그를 위해서 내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마음들, 유다가 고백하는 그 마음들이 오늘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성탄의 기쁨이 그냥 단순히 내가 받는 사랑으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내가 받은 이 사랑만큼 또 나도 남을 사랑할 줄 아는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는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 성탄의 소식을 듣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영접하지 못한 우리의 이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도들 가정에도 불신의 식구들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불신의 식구들 형제들이 바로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귀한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이웃과 친척들과 친구들 사이에 아직도 주를 알지 못하는 그 많은 영혼들, 참으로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이 선포되고 주님의 그 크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또 많은 사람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성도의 가정과 직장과 또 사업장과 모든 기업 속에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힘들게 또 두려워함으로 염려하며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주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사 주께서 이 전염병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루 만에 모든 것을 끝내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땅 위에 주의 자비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나와서 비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모든 기도 속에 하나님 아버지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